맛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미국 방송 SiriusXM에 출연해서 멋지게 버터 무대를 선보인 멤버별 직캠 영상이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멤버 내에서 막둥이들 정국, 뷔, 지민의 직캠을 본 해외 반응을 모아보았습니다. 먼저 SiriusXM 버터 정국 직캠 영상을 본 해외 반응들부터 보겠습니다. 정국은 믿을 수 없는 무대의 존재감을 가지고 있다. 처음 시작할 때의 미소와 우아한 걸음걸이는 숨이 멎을 정도였다. 춤을 추는 동안에도 그의 미소는 그가 공연을 하기 위해 태어났다는 것을 확신시켜 주었어요. 제이케이가 그저 옆에 서 있는 동안에도 난 생각했다. 오, 그는 너무 재능있고 아름다워. 나는 보는 것을 멈출 수가 없어. 이 남자는 외모뿐만 아니라 춤, 보컬, 카리스마로 나를 미치게 만든다. 재능 있는 정국. 재능 있는 아티스트, 보컬리스트, 매너 좋고 멋진 남자로서 정국을 사랑하고 그는 모든 면에서 다 잘 어울려요. 자연은 그에게 뛰어난 외모와 재능을 부여했다. 따라서 인재를 찾고 개발하고 증식해야 한다. 사람은 재능에 소질이 있다. 하지만 그가 재능에 있는지 없는지는 그가 기술을 향상하고 경험을 쌓는지에 달려있다. 그리고 정국은 가수가 되고자 하는 열망으로 현재 위치에 왔다. 결단력, 끈기, 그리고 열심히 일했다. 정국은 오늘 슈퍼스타야. 그의 바싹바싹하고 발랄한 보컬, 부드럽고 온화하며 사랑스러운 눈빛, 한 박자도 놓치지 않은 춤 동작. 정국의 모든 것은 사랑스럽지만 동시에 남자답다. 지구상에서 가장 재능 있는 사람, 보라에 꾸기가 못하는 것은 없다. 나는 그가 그의 표정을 과장하지 않는 것이 자연스럽고 더 매력적으로 보여서 좋다. 지구상에서 가장 재능있고 부유한 사람, 또한 여전히 가장 친절하고 이타적이며 현실에서 주변 사람들을 돕고 있다. 내 말은 이런 종류의 사람이 이십일 세기에도 존재한다는 거야. 존중을 해줘. 정국의 인기가 많고 그의 팬캠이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한 것은 당연하다. 그의 무대에서의 존재감, 카리스마, 매력은 대단하다. 그는 타고난 가수이자 연예인이다. 그는 무대에서 노래하고 춤추고 랩을 할 수 있는 재능이 있다. 정국이는 정말 웃음이 많아. 내 평생 본 것 중 가장 예쁜 미소를 가졌어. 모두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미소.
Did you get ready in the dark or something?
시리어스 엑스엠 버터 뷔 직캠 영상 해외 반응.
'Cause you look like a beautiful nightmare.
태형이 춤추는 것을 보는 것은 너무 매혹적이다. 그의 움직임은 매혹적이고 부드러우며 그의 표정은 놀랍다.
Don't you know?
그는 정말 무대 천재이자 아이돌 중에 아이돌이다. 김태형은 가장 매력적인 얼굴을 가졌어. 그는 사랑스럽고 귀여워. 그는 그의 표정을 어디서 바꿔야 하는지 알고, 그리고 그의 눈을 볼 때마다 나는 항상 그에게 빠진다. 나는 말만으로는 그를 묘사할 수 없다고 생각한다. 태형 가이, 완벽한 비주얼로 항상 말문이 막히죠.
Don't judge me.
잘생김하면 김태형입니다. 하지만 시각적인 것만으로도 그의 존재감은 다른 차원에 있다.
Just wish you knew.
얼굴 표정하며 그의 춤 동작은, 그의 깊은 목소리는, 그의 예술성과 음악성은 완벽하다.
That's just like me.
그는 자신의 색깔과 스타일을 드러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의 표정은 무대 위에서 그의 가장 좋은 점 중 하나이며 그의 목소리는 독특하고 무대에서 존재감은 장난이 아니며 그의 동작은 우아하고 매력적이다. 그는 놀랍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를 보낼 수 있는 목소리. 그가 이 노래를 얼마나 좋아했는지 알 수 있다. 그의 열정은 그의 춤과 얼굴, 표정을 통해 보인다. 그가 무엇을 하든 정말 품격이 있다. 그는 위풍당당한 풍모를 지녔다. 태형은 눈보라가 몰아칠 때 뜨거운 초콜릿 한 잔처럼 정말 안 좋은 날 마지막에 따뜻한 포옹처럼 또는 괜찮아 내 기분 알아 라고 달래는 속삭임과 같은 목소리를 가진 사람이다. 당신의 음악, 웃음소리, 독특한 사고방식, 반 친구들, 가족, 그리고 팬들을 향한 사랑, 정직함, 솔직함, 그리고 성실함에 감사드린다. 그냥 너라서 좋다. 태형이는 무대 위에서의 존재감이 순수하고 걸음에서 표정까지 동작이 너무 부드러워서 마치 둥둥 떠다니는 것 같기도 하고 웅장하기도 합니다. 태형은 프로 무대 연주자이다. 그는 우리에게 무대 위에서 최고의 모습을 선사해주는데 그의 비주얼은 미적으로 즐겁고 보컬은 소울풀하고 독특하며 몸의 움직임과 얼굴 표정은 매혹적이다. SiriusXM Butter, 지민 직캠 영상 해외 반응. 그의 목소리는 너무 천사 같고 지민이 최고의 댄서라는 것에 모두가 동의해요. 그는 매우 재능이 있고 그의 열정은 춤을 잘 추는 것이고 지민은 모두에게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를 향한 그의 사랑은 너무나 무조건적이다. 지민이 춤을 추는 것 또한 감탄스러운 점은 그는 단지 그것을 위해 춤을 추는 것이 아니라 즐기고 있다는 것이다. 그리고 얼굴 표정에서 그가 어떻게 열정적으로 춤을 추는지 볼 수 있다. 난 이게 너무 필요했어. 지민이 버터를 추는 매 순간은 아름다운 예술 작품처럼 느껴진다. 노래부터 춤까지 지민이는 항상 공연할 때 최선을 다한다. 그가 무대에 설 때 웃고 즐기는 것을 보는 것을 좋아한다. 나는 그가 이 모든 시대를 살면서 얼마나 놀라운 일을 하고 있는지 알고 있다. 사랑스러운 지민아. 지민아, 적당히 해야지. 귀엽든지 섹시하든지 하나만 해야지. 날 죽일 셈이니? 날 죽일 셈이냐고. 하, 진짜 미치겠다. 사랑해. 지민이는 말로 표현하기 어려워요. 그는 완벽한 춤과 아름다운 노래, 그리고 아름다운 사람이다. 우리의 삶을 밝히는 천사. 당신의 눈, 당신의 시선, 내 눈을 바라봐. 이 모든 것들은 항상 나에게 따뜻한 메시지를 전달한다. 그것은 나에게 끊임없이 희망, 치유, 그리고 위안을 준다. 정말 사랑해. 사랑해 지민. 넌 내 사랑이고 내 인생이고 넌 내 첫사랑이고 넌 내 세상이고 넌 나의 시간, 넌 나의 전부야. 지민은 정말 아름다운 댄서이고 그를 보는 것은 아무리 강렬해도 달라 보인다. 그는 중앙에 있든 옆에 있든 뒤에 있든 구석에 있든 눈에 띄지 않을 수 없다. 그는 그냥 눈에 띈다.
지민이는 눈뿐만 아니라 온몸도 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는 백조처럼 아름답다. 그가 자랑스럽다. 진짜 그가 움직일 때 음악은 그의 몸을 통해 흐른다. 난 이게 너무 필요했어. 지민이 버터에 맞춰 춤을 추는 매 순간은 아름다운 예술 작품처럼 느껴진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한 줄, 좋아요 한 줄, 알림 설정 한 줄. 야, 뭐 하나 더 추가할까?
그리고 댓글 한 줄.
댓글 한 줄. 아, 좋다.